동원 마음 아픔 고생 많으며 가슴 아파요. 박수정 동원 아빠 빨리 박수정 정리하고 팬들이 다 떠나요. 저도 가슴 아프며 할머니가 동원 동생 보살펴주세요. 모든 사람들이 도와주세요. 동원군 엄마도 어린 나이에 도백과 폭행바람까지 폈으면 누가 견디니까. 동원군 동생과 서울 탈출하고 돈줄 끊으세요. 동원 아빠는 죄질이 너무 나빠서 회복 불가능합니다. 큰 무대에서 떨지 않고 노래도 잘하는데 독립하면 충분히 잘 살 수 있어요. 엄마도 만나고 맛있는 것 많이 챙겨주면 엄마의 사랑을 느껴보면 비로소 동생과 행복해집니다. 동원군은 요즘 스트레스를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이 있습니다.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펜타일 의원 기능의학 전문병원입니다. 동원군에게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티엠에스 치료와 병행해서 받으면 놀라운 효과 있습니다. 또 한 군데 판교역 옆에 하이맵 클리닉도 있어요. 두 군데 중 편한 곳으로 가보세요. 우울증, 공황장애, 스트레스 다 날릴 수 있어요. 기능의학은 새로운 학문입니다. 동원군 치료 잘 받으면 성적도 쑥쑥, 매사에 자신감, 피곤함도 없어져요. 이 치료를 받아본 사람은 효과를 압니다. 하동에서 돈 때문에 돈 깔고 똥 싸고 깔고 뭉개며 냄새 풍기며 절대로 안 떠나겠죠. 최후는 비참해질 것입니다. 동원군은 늦기 전에 아동에서 동생하고 탈출하세요. 도와주실 분 많습니다. 장윤정님께 도움 청하세요. 동원군이 아무리 부모 이름을 돈으로 가리려고 해도 동원군 생모를 난도질했기 때문에 팬들 용서를 못하는 것입니다. 동원군이 사춘기와 변성기를 이겨내고 온 국민이 사랑하고 전세계에서도 빛나는 동원군이 되기를 진심으로 빕니다. 동원군 좋은 건 먹고 무엇보다 내 몸을 사랑해야 합니다. 동원이 아버지, 동원이 친엄마 홀대하면 죄받아요. 동원이가 친엄마 원하면 만나게 해줘야 해요. 옆에 박수정 끼고 있지 마세요. 동원이 어리다고 경우 없는 짓거리 하면 벌 받아요. 동원이 세계적인 음악가가 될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동원이만 위해서 살면 안 되나요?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동원군은 하동에서 분리되어야 하네요. 학교도 서울에서 다니고 탑세븐 형님 사촌들과 지내는 것도 방법이겠고 경제관리만 잘할 수 있도록 누군가 지도하고 관리해준다면 우리 동원군 생각하니 가슴이 아프네요. 전참신을 보아도 매니저는 관리하는 분을 위해 정말 열심히 몸과 마음과 정성으로 하나 하니 섬세하게 신경 써서 자기가 관리하는 분이 불편함이 없도록 피곤치 않도록 정말 많은 노력들을 하던데요. 박씨는 우리 동원군 위해 무엇을 했을까요? 승민군이랑 도형이랑 같을 때야도 아무도 나와서 시원한 보리차 한잔 대접 안 하던데 동인군 너무 안쓰러워요. 볼수록 멋지고 귀여운 동원 왕자님 우주 총동원. 내내 맞는 말씀입니다. 백 번 천 번 옳으신 말씀. 지금은 호미로 막을 수 있겠지만 나중은 호미가 아니라 가래로도 막기 힘든 상황이 옵니다. 동인 가수님은 어서 잠에서 깨어나야 합니다. 동원 아니가 돈을 벌지 말아라 그래 너한테서 떨어져 나가지요. 제동원이의 눈물을 보니 너무 마음 아파야. 바수정 너그지 야외도 허니 옆에 있는데 빨리 사라져. 영헌이 이거지가 듣는 꺼져버려라. 좋은 멸대. 정동원군 친엄마는 이 영상을 보고 있을까요? 무슨 연유로 떠났는지 모르지만 지금이라도 동원군 만나 용서를 구하고 친엄마의 따뜻한 사랑을 좀 주세요. 재혼한 남편도 사정을 알고 있을 테니 협조해 줄 거라고 봐요. 동원군한테는 친엄마의 진심 어린 사랑이 필요합니다. 동원군 봤을 때 친모의 인간성도 좋을 것 같아요. 동원군에게 어떤 것도 바라지 말고 따뜻한 엄마의 사랑만 주셨음 합니다. 용주씨 자식 눈에 눈물 나게 아니죠. 나여 당신은 피눈물도 아깝다. 야 이게 뭐냐나 나가라. 용주씨도 동원이 곁에 있으면 안 돼요. 윤정씨 동원이 좀 데려가 주세요. 호중이 삼촌 동원이 보살펴주세요. 탑세븐 형아 삼촌 동원이 돌봐주세요. 요즘 사춘기가 빨리 온다는데 잘 넘어가게 돌봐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동원이 어쩜 좋겠노. 장윤정씨 군수님 호중씨 탑세븐 형 삼촌 부탁합니다. 동원이 팬들은 탑세븐 분들 다 좋아해. 응원 많이 할게요. 부모가 돼가지고 자식이 저럼지도 않나 어린 것이 어른들 속에서 노래하는 것 보면 대단한데 동원이 돈만 챙기기 바빠서 자식이 우는지도 모르고 에이 몹쓸인.
간호서 계모와 얼빠진 여배는 나가라. 어서 빨리 나가라. 동원이 울리지 말고. 사촌 동생이 중국 여자랑 결혼했는데 삼 개월 만에 결혼 폐물이랑 돈 되는 거 다 가지고 도망갔어요. 나중에 안 일인데 일단 한국 사람이랑 결혼는 목적은 혼인신고하면 영구비자를 받고 그 뒤에는 조선족이 서로 연락망이 있는데 그루트로 서로 연락해서 그쪽에서 언제쯤 나와라 하고 연락이 온다네요. 그래서 도망간다 하더라고요. 남동생이 그 여자 찾으려고 많이 알아봤더라고요. 박수정 너희 집 부산이 자나 정영주가 좋으면 같이 부산 가서 살리지 왜 동원군 이름 팔아 돈벌이 하며 동원군 아무것도 집중할 수 없게 만들고 마음 놓고 놀 수도 없게 만들고 쉴 수도 없게 사람 모이게 만드냐. 대답 좀 해봐라. 정영주 씨아들을 자식이라 생각한다면 십삼 년 동안 방관했던 만큼 사랑 많이 해주고 스킨십 많이 하며 실력 있고 성격 좋은 젊은 매니저에게 맡기고 지켜보기만 하세요. 학교 공부, 외국어 공부, 독서, 동원군 인격을 높이는 전문 지도 가정교사도 붙여줘야 될 것 아닙니까? 하루종일 동원 생각이 떠나질 않아요. 너무 마음 아파서요. 생각을 말자 하면서도 그게 안 돼요. 우리 손녀랑 동갑이라 신경이 더 쓰여요. 동원 서울 언젠가는 가야 하니까 아빠 지금 빼도 박도 못하고 안타깝다. 불쌍한 건 동원이인데 어차피 고등학교는 서울로 가니까 돈 관리만 잘하면 되겠죠. 동원아 너 뒤엔 많은 사람들이 있으니 힘내고 건강하길. 동원 친엄마 절연을 끊으려 하지 마라. 천벌 맞는다. 어쨌든 만나게 해주라. 동원군 외갓집 덕에 가수가 된 거고 박수정은 동원군 돈 칼취하지 말라. 동원군에게 친엄마 맘고생하다 나갔으니 만나라고 다리를 놔주고 좋은 마음을 갖고 살아야지. 내끼 그럼 못써. 동원이 친어머님 우랑자 정동원이 어머님께서 관리 좀 해주셔요. 중국 여자 새엄마에게 맡기지 말고요. 동원이 아빠도 나쁜 사람입니다. 어린 왕자 열네 살짜리 등골이나 빼고 나이 먹은 여자도 부족해. 여자의 자식까지 집에 들어 우랑자가 먹여 살려야 되나요? 학교도 가야 되고 가수도 해야 되고 홍보 활동도 해야 하고 울동원 넌 바빠요. 친어머님이 좀 도와주셔요. 동원군 누가 말을 어떻게 하던 다 필요 없고 친엄마를 찾으세요. 동원이를 낳아준 엄마 밖에는 진심으로 동원군을 아껴줄 부모는 없답니다. 부디 친엄마를 찾으세요. 꼭 부탁드릴게요. 우리.